이게 만 육천 원이야? 아니, 아니 톤 왜 이렇게 크게 했어? 기대되게. 아니 잠깐만. 이게 위에는 이거 뭐야? 마늘인가? 이, 잘못 온 거 아니야? 잠깐만, 이거 뭐야?
와, 선생님 흙은 돈 주고 사시네.
맛은 있네. 나는 떡갈비, 난, 나는 동그란 거 그걸 생각했는데? 투, 투, 투. 뭐, 맛은 있는데 이거 다 해서 이만, 이만, 이만 칠천 원인가? 팔천 원. 아, 뭐야, 노래 뭐야? 노래 왜 바뀌었어? 유, 육회비빔밥 한번 볼까? 육회비빔밥은
떡갈비 yapyap 에디션.
원래 상추 같은 것도 막, 어, 그렇지 않나? 음. 아, 내가 이 분 짧긴 한데 이게 음. 노른자도 없네? 컵밥인데.
이거 편의점에서 삼천 원에 팔지 않나? 이렇게 해서 이만 칠천 원. 아니, 배고프니까 일단 먹을게요.
야야님 너무 금수저 티내지 맙시다.
어, 뭐야.
어디 혓바닥을 진쿠키를 삼만 원씩 주고 사먹으십니까?
야, 이거 장은 저기다. 인절미가루 했네.
정말 서럽습니다.
콩고물 하면 맛있는데 콩고물 좀 더 쓰지. 콩고물 맛도 안 나겠다 이거. 거의 될 정도로 콩고물 해줘야지 맛있는데 고소하니. 반찬은 된장에 버무린 고추, 오이고추 완전 크네. 음, 그냥 김치, 음, 양파 간장에 절인 거. 이거 애호박 볶음, 가지, 가지네? 가지 볶음.
야, 야야. 네가 유쾌한 거 달라니까 진짜 가게가 유쾌하게 줬잖아. 즉 그러게 왜 주문을 그렇게 하셨어요?
오늘 일 등 못 하겠는데 이거? 이거는 <laughs> 씨발 이거 좀 너무한다. 아니 봐. 야, 이 씨발. 소고기 뭇국이거든요? 야, 이 개새끼들. 야, 이 소, 야, 이거. 야, 이 씨발 얼마나 조각조각 낸 거야, 이. 야, 이 개새끼들아. 아, 안에는 좀 큰 거 있네. 안에는 좀 큰 거 있다는데. 안에 좀. 대체적으로 맛은 있네. 일단 쓱 까볼게요. 아, 상추랑 이런 거 좀 넣... 내가 생각한 육회비빔밥이랑 전혀 다르다. 아, 이거 장을 여기다가 넣는 건가? 양념이 부족할 것 같은데? 부족할 것 같은. 맨밥, 맨밥인데? 원래 초장 소스 같은 거.
선생님 동그란 건 화분으로 쓰려고 사신 건가요?
야채가 너무 없다.
흙이랑 낙엽 또 들어있네요.
아, 이게 좀 오반데 진짜로. 아이씨, 그 초밥이나 시킬 거. 초밥, 초밥은 저기일 거 아니야. 그래도 그 정해져 있는 그 레시피가 있으니까.
야야님이 배그 일 등만 하셨어도 그것보다 두 배로는 왔을 텐데.
이거 완전 그건데? 야, 이거 완전 그거야.
그래서 그 새끼 육회 에디션 들었습니다.
양이 왜 이렇게 적어요?
감자로다가
몇 그램? 이백 그램 아니에요? 이거는 어차피 다 먹지도 못할 겁니다. <laughs> 그거 아니야. 남기니까 어? 깐쇼 방지 완전 그거 그거 같은데? 일단 먹어볼게요. 간이 좀 싱거운데 이걸 찍어 먹으면 저 반찬으로 먹으면 될 것 같아. 반찬이랑. 나 진짜 떡갈비가 깜짝 놀랐다는데.
이만 팔천 원짜리 덮밥 드시나봐요. 우와 맛있겠다. 에휴.
시금치가 들어가 있네? 진짜 비빔밥이다. 음, 비빔치 아니야 이게? 찍어 먹으라 준 거 아니야? 떡갈비는 뭐에 찍어 먹어? 음. 벌써 사 분의 일 날라갔어.
야, 몇 시까지 할 거야? 나 내일 연차 내 말어. 빨리 결정해.
지금까지 육천 원어치 드셨습니다. 야야님은 식성이 참 특이하시네요. 포도파이에 밥을 드시다니 차라리 김치를 얹어 드셔보세요.
제가 고민을 갖고 노네.
그러니까 지금 내가 한 이 돈에랑 얍얍이가 방금 한 숟갈한 거랑 같단 거지? 오 시발. 섹스밥을 왜 니가 먹고 있냐?
맛은 있어, 근데. 야, 근데 진짜 떡이 있네, 중간에.
야 무슨 떡갈비 양이 첵스 똥 싼 것 마냥 존만큼 줘놓고 용기 크기는 왜 저렇게 커. 미친 새끼들이네 진짜.
그 와중에 떡으로 고기 채워 넣었네.
얍얍이 말한 걸 지킨다면 내일 너 퇴근하고 와도 하고 있을 테니까 열심히 일이나 해.
근데 용기 크기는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그냥 시중에 파는 그 그냥 접시 있죠? 플라스틱 접시. 그거다 랩 지어서 보내면 될 것 같은데? 한우가 요즘 비싼가?
네 돈 아니고 우리 돈이라고 막 쓰는 거지?
응? 음, 먹을만해. 근데 맛은 있어. 양은 진짜 창렬인데.
떡갈비 유명하다는 단양도 십창렬한데 스울도 장난아니구나. 아니면 그 색이 에디션인가요?
와, 얍얍님 역시 클래스가 다르십니다. 한 끼에 배틀 그라운드 하나를 잡수시네요. 아까 게임도 잡수시더니 우리 옆 미쳐 블러드 트레일.
어, 싱거워.
저게 구독 다섯 달치인가요?
양념장 조금만 더 넣어야겠다.
아니 이게 양념장은 아닌 것 같아. 한우 비빔밥에 육회 비빔밥에 버무려져 있던 그 소스랑은 좀 맛이 달라. 이거 찍어 먹으라는 것 같아. 아니 비비니까 맛은 있다 이거. 양념장이 좀 맛있네. 잠깐만, 나 신기한 거 발견했어. 이거 이거 두부냐? 이거 두, 이거 두부 맞지? 조각 모음인데
야, 그 가격의 맛은 당연히 있어야지. 문제는 양이네.
야, 이렇게 자르기도 힘들겠다, 씨발.
저 가게 진짜 똥쓰레기 스캇 가게네. 오늘 컨셉은 스캇이냐?
자일리톨 아니야 이거? 응? 자일리톨 껌, 껌 같아 진짜로. 그래서 이거 두 개 시켰다고 소고기 묵국 두 개 줬네. 그냥 그 두 개 줄 그, 그거에 차라리 고기를 더 넣어주지, 두부랑. <laughs> 가게 이름이야?
일 등하고 밥 먹는 건가요?
뭐였더라?
역시 우리 얍얍 최고시다.
한우집.
사랑해요.
아, 아직 일찍 안 했어요. 할 거야, 이거 먹고. 그의 도전이 계속된다.
야, 나 같은 가게 전화해서 이만 팔천 원에 음식량이 무슨 쥐존만큼 주냐고 따지겠다. 저게 시발 뭐냐 쳤냐?
음, 여기 써있네. 고요남.
저 집 욕할 거 하나 없다. 너도 조시 플러스 맨날 광고했잖아. 창렬하면 둘째가 하라면 서럽지. 얼굴에 철판 깔았었잖아. P C 플 러 S.
야, 뭐야, 직접적인, 직접적으로 저처럼 이렇게 시켜서 먹었어요? 예? <clears throat> 샀어요? 안 샀잖아요. 예? 사지도 않았으면서 무슨 아무도 안 샀으면서. 근데 얼마나 눈치 보였는지 알아? 야, 이거 이만, 이만 칠천 원어치인데, 야, 내가 이만 칠천 원어치 먹은 적이 있나? 그거 다 먹었다 벌써. 한 조각 남았다.
눈치 없는 애들있네. 다신 배달 전화 주지 말라고 무언 경고한 거잖아. 입구 컷하기에는 일말의 양심 때문에 미안하니까.
아, 맥주 먹고 싶다. 얍얍이 입 늘었네? 입 는 게 아니라 음식이 적은 거야.
아니 솔직히 너도 아이쓰리 육십만원 넘게 주고 사라면 사고 싶냐고요. 솔직히 안 사잖아 그지?
아, 그거는 꼬삼 에디션이라고 해가지고 일부러 맞춘 거야, 라임. 목 막혀 보인다, 물 좀? 아니요. 먹으면 안 돼요.
똥과 오줌 할 때 너 해보긴 했어, 이 시부랄.
꾹 참았다가 다 먹고 목 맥혀 뒤질 것 같을 때 그때 콜라 드링킹. 근데 맛은 있어. 음, 맛은 있어요. 먹을만해. 양이 적어서 그렇지. 아, 두 개 가져왔네 이거? 킹씨 먹이 중이에요. 음. 뭐. 소고기가 너무 작아가지고 소고기 못 크게 소고기가 너무 작아서 첵스가 씹다 뱉은 것 같아 일단.
얍얍이는 그래도 맛에는 평가 잘 내리네. 십일 층 그 새낀 맛없다는 말을 원치 안해서 구분이 안 갔는데.
아니 그쪽은 다 맛있다 해. 거기는 다 맛있다 하더라고.
얍얍님 요즘 텍스가 잘 안 것 같아요.
일단 입에 넣으면은 씹지도 않고 아 맛있다 바로 바로 나와.
저거 십일 층 백사로 교육 뭐 갔다 오고 나서 그런 건가요?
조건 반사로다가 맛있다 바로 나와. 목에 넘기지도 않고. 저번에 무슨 내 편의점 먹으러 간다니까 편의점 도시락 사러 간다니까 무슨 완전 크닥인가 그거 맛있다. 선 넘지 마라. 하나 먹다 한 바로 이잖아. 어, 음, 음 맛있다. 맛있다. 바로 나오잖아. 너 편의점 무슨 완전 크닥인가? 맛있대. 한 사봤는데 존나 맛없는 거야 진짜. 완전 크닥. 그 맛있어요? 난 진짜 맛없던데? 차라리 그냥 응? 제육볶음이 낫던데? 제육덮밥이.
다 먹었다.
완전 크다이든 맛있고 맛없고를 떠나서 무슨 시발 편의점 도시락 하나 먹는데 혈투를 하게 만들어놔서 다신 안 먹음 스보리.
<laughs> 한 시간 남았어. 아, 이만 팔천 원 잘 먹었다. 야, 어차피 남기는데 이만 팔천 원치 시키면 어차피 남기는데, 야, 배려해준 건가? 양이 딱 맞네. 양이 딱 맞아.